수고하십니다.
네.
예?
차 경차 아니죠?
예?
경차 아니죠?
경차요?
네, 차 이름이 뭐야?
어, 음. 오랜만에 입 보이는 마스크 착용했습니다. 음. 제가 왜 차 안에서 오늘 인사를 드리냐 하면은, 어, 어저께, 어, 어저께 대구에 잠깐 볼일이, 볼일 보러 갔습니다. 볼일 보러. 볼일 보러 대구 갔는데, 이제 저녁에 갔는데, 이제 제 차가 톨게이트를 진입을 하는데, 진입을 하고 이제 요금을 수납을 하는데, 어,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. 이 차가 차종이 뭐예요? 이러면서. 연식이 오래돼서 그랬는지, 아니면은 밤이라서 인식을 못 하는 건지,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 차는 이제, 어, 제 차 경찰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출근하는 길에 이제 낮에, 낮에 지금 가서 출근한 아침이, 아침이니까 한 인식을 잘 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출근하는 길에 지금 한 코스만, 어, 가는 길에 한 코스만 하고 인식을 잘 하는 건지 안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톨게이트 저는 표를, 표를 뽑습니다. 하이패스 안 들어가고. 아, 벨트를 안 했네. 벨트를 깜빡 깜빡. 벨트는 꼭 해야 됩니다. 벨트.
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멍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. 자, 이제 톨게이트 나왔습니다. 과연 인식이 될지. 자, 톨게이트 나왔습니다. 자, 인식하는지 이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, 천천히. 아우, 참. 자, <clears throat> 천천히. 아, 차가 너무.
안녕하세요.
수고하십니다.
네.
예?
차 경차 아니죠?
예?
경차 아니죠?
경차요?
네, 차 이름이 뭐야?
벤츠 스마트.
벤츠 스마트예요?
경차입니다.
뭔데?
마티즈, 마티즈.
에이, 진짜.
근데 이게 인식이 안 됩니까?
안 되네.
어, 왜 그렇죠?
왜 안 되지?
어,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대구에 이렇게 갔는데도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.
마티즈예요? 네. 못 안 돼, 이렇게?
연식이 오래돼서 그렇나? 예.
아니, 딴 거 마티즈 다 그거 인식해요.
예. 어, 그래요?
네.
어, 일단 경차예요.
경차는 맞죠?
예.
마티즈 칠백 원.
얼마예요? 어, 마, 하세요.
마티즈 맞죠? 마티즈. <laughs>
<laughs>
어디요?
희한하네. 어.
열심히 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
이상하네. 못 알아보네.
그러니까 이 제가 앞에 립 때문에 이렇게 못 알아본 걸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될 수 있으면은 이제 저도 어, 고속도로를 좀 이용을 잘 안 하고, 그래도 차고하고 높이는 제 차 밑에 차고 높이하고는 규정에 맞게끔 이렇게 딱 돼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연식도 오래되고, 자, 이게 이제 스포츠 모델 밤바니까 좀 흔하지가 않은 밤바예요. 이게 원래 순정 밤바, 순정이니까 그래서 인식을 못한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고속도로는 웬만하면 어차피 경차도 조금 이고 요즘에 큰 차들도 많이 다니고 이러 하니까 고속도로는 자, 이건 제 차는 출퇴근용으로만 사용하고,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고, 어, 저도 또 다른 차도 있으니까 그거는 자 외출용, 어, 랭글러 이런 차는 외출용, 트럭도 이제 트럭도 이제 트럭은 이제 일할 때 사용하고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출퇴근용으로 사용하고 하겠습니다. 일단 확인 안 되겠으니까 이제 국도만 다니는 걸로 하겠습니다.